자, 지금 전국의 투표소가요, 조금 소강 상황인 것 같습니다. 내년 특별자치도 출범을 앞둔 곳, 바로 강원 지역 투표소 상황도 전해드리겠습니다만, 아침에는 꾸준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자, 지금 어떤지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이승훈 기자, 강원 지역 투표는 어떻습니까?
네, 한낮이 되면서 투표소를 찾는 유권자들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벽부터 시작된 유권자의 발길은 여전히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후 들면서 젊은 층 유권자들도 속속 투표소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투표율은 오십 점 칠 퍼센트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 내 시군 가운데 양구군이 육십삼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원주시가 사십삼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낮았지만 전국 평균보다는 높았습니다. 강원도는 지난 다섯 차례 지방선거에서 모두 전국 평균 투표율을 웃돌았습니다. 사전 투표율도 이십오 점 이 퍼센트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강원도는 내년 유월 강원특별자치도 출범을 앞두고 있어 선거 결과에 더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선 지방선거와 함께 원주갑 국회의원 보궐선거도 치러집니다. 춘천 봄내체육관 투표소에서 TV조선 이승훈입니다.